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오늘도 책 읽고 명상하기 전현수 박사의 사마타와 위빠사나 중에서 순관, 십이연기의 순관 중에서 여섯 번째 해당하는 여섯 가지 감각장소가 일어나므로 접촉이 일어난다 읽어보겠습니다. 책 282쪽입니다. 여섯 가지 감각장소에는 내부의 여섯 가지 감각장소와 외부의 여섯 가지 감각장소가 있다. 이 12가지 감각장소를 여섯 가지 감각장소로 삼는다. 내부의 여섯 가지 감각장소는 눈의 감각장소, 귀의 감각장소, 코의 감각장소, 혀의 감각장소, 몸의 감각장소, 만호의 감각장소이다. 육근을 말하죠. 외부의 여섯 가지 감각장소는 형상의 감각장소, 소리의 감각장소, 냄새의 감각장소, 맛의 감각장소, 접촉의 감각장소, 감촉의 감각장소, 법의 감각장소이다. 육경을 말하죠. 이렇게 12가지 감각장소에는 52가지 마음부스와 16가지 미세한 물질이 포함된다. 모든 식을 만호의 감각장소라 부르고 각 마음과 함께하는 마음부스를 법의 감각장소라 부르며 심장 토대도 법의 감각장소라고 부른다. 각 마음과 함께하는 마음부스, 특히 각 접촉과 함께하는 마음부스를 함께하는 법의 감각장소라고 부른다. 접촉에는 6가지 접촉이 있다. 눈의 접촉, 귀의 접촉, <clears throat> 코의 접촉, 혀의 접촉, 몸의 접촉, 만호의 접촉이다. 재생연결, 바왕가, 죽음의 마음, 오문전향, 받아들임, 조사, 결정, 자와나, 등록, 의문전향과 함께하는 모든 접촉을 만호의 접촉이라고 한다. 접촉은 마음과 마음부스인 정신과 토대, 접촉은 마음과 마음부스인 정신과 토대, 대상이 함께하는 것이므로 접촉이 일어나려면 마음, 마음부스, 토대, 대상이 있어야 한다. <clears throat> 따라서 마음, 마음부스, 토대, 대상이 원인이 되고 접촉이 결과가 된다. 이상의 내용을 다음과 같이 정리할 수 있다. <clears throat> 심장 토대, 즉 법의 감각 장소가 일어나므로 재생연결, 바왕가, 죽음의 마음, 오문전향, 받아들임, 조사, 결정, 첫 번째에서부터 일곱 번째 자와나, 첫 번째 등록, 두 번째 등록, 의문의 전향의 만호의 접촉이 일어난다.
법의 감각 장소인 심장 토대가 원인이고 재생연결, 바왕가, 죽음의 마음, 오문전향, 받아들임, 조사, 결정, 첫 번째부터 일곱 번째 자와나, 첫 번째 등록, 두 번째 등록, 의문의 전향, 만호의 접촉이 결과이다. 의문 전향의 만호의 접촉이 결과이다. 1의 2는 눈, 귀, 코, 혀, 몸의 감각 장소, 즉 눈, 귀, 코, 혀, 몸의 토대가 되는 몸의 감각 장소가 일어나므로 눈, 귀, 코, 혀, 몸의 접촉이 일어난다. 눈, 귀, 코, 혀, 몸의 감각 장소, 눈, 귀, 코, 혀, 몸의 토대가 되는 몸의 감각 장소가 원인이고 눈, 귀, 코, 혀, 몸의 접촉이 결과이다. 두 번째는 외부의 감각 장소, 즉 대상이 일어나므로 <clears throat> 육경을 말하죠. 재생연결, 바왕가, 죽음의 마음, 오문전향, 오식, 받아들임, 조사, 결정. 첫 번째부터 일곱 번째 자와나, 첫 번째 등록, 두 번째 등록, 의문전향의 만호의 접촉이 일어난다. 외부의 감각 장소인 대상이 그 원인이고 재생연결, 바왕가, 죽음의 마음, 오문전향, 오식, 받아들임, 조사, 결정, 첫 번째부터 일곱 번째 자와나, 첫 번째 등록, 두 번째 등록, 의문전향의 만호의 접촉이 결과이다. 세 번째, 재생연결, 바왕가, 죽음의 마음, 오문전향, 받아들임, 조사, 결정, 첫 번째부터 일곱 번째 자와나, 첫 번째 등록, 두 번째 등록, 의문전향의 식, 즉 만호의 감각 장소가 일어나므로 재생연결, 바왕가, 죽음의 마음, 오문전향, 받아들임, 조사, 결정, 첫 번째부터 일곱 번째 자와나, 첫 번째 등록, 두 번째 등록, 의문전향의 만호의 접촉이 일어난다. 재생연결, 바왕가, 죽음의 마음, 오문전향, 받아들임, 조사, 결정, 첫 번째부터 일곱 번째 자와나, 첫 번째 등록, 두 번째 등록, 의문전향의 식, 즉 만호의 감각 장소가 원인이고 재생연결, 바왕가, 죽음의 마음, 오문전향, 받아들임, 조사, 결정, 첫 번째부터 일곱 번째 자와나, 첫 번째 등록, 두 번째 등록, 의문전향의 만호의 접촉의 결과이다. 세 번째, 두 번째는 안식, 이식, 비식, 설식, 신식의 만호의 감각 장소가 일어나므로 눈, 귀, 코, 혀, 몸의 접촉이 일어난다.
안식, 이식, 비식, 설식, 신식의 만호의 감각 장소가 원인이고 눈, 귀, 코, 혀, 몸의 접촉이 결과이다. 네 번째, 함께하는 법의 감각 장소가 일어나므로 <clears throat> 재생연결, 바앙가, 죽음의 마음, 오문전향, 오식, 받아들임, 조사, 결정. 첫 번째부터 일곱 번째 자와나, 첫 번째 등록, 두 번째 등록, 의문전향의 만호의 접촉이 일어난다. 함께하는 법의 감각 장소가 원인이고 재생연결, 바앙가, 죽음의 마음, 오문전향, 오식, 받아들임, 조사, 결정. 첫 번째부터 일곱 번째 자와나, 첫 번째 등록, 두 번째 등록, 의문전향의 만호의 접촉이 결과이다. 즉 육근, 육경, 육계의 <clears throat> 결과, 즉 12처 18의 의식에 관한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유익한 마음의 자와나와 해로운 마음의 자와나 인식 과정 모두를 이와 같이 식별한다. 다음은 접촉이 일어남으로 느낌이 일어난다입니다. 6가지 접촉 때문에 다음 6가지 느낌이 일어난다. 눈의 접촉으로 생긴 느낌, 귀의 접촉으로 생긴 느낌, 코의 접촉에서 생긴 느낌, 혀의 접촉에서 생긴 느낌, 몸의 접촉에서 생긴 느낌, 만호의 접촉에서 생긴 느낌이다. 여기서 눈, 귀, 코, 혀, 몸, 만호의 접촉에서 생긴 느낌과 눈, 귀, 코, 혀, 몸, 만호의 접촉을 조건으로 한 느낌의 차이를 알아야 한다. 접촉에서 생긴 느낌은 눈, 귀, 코, 혀, 몸, 마음의 접촉의 힘이 강력하고 그 결과 생긴 느낌도 강력하다. 반면에 접촉을 조건으로 한 느낌은 눈, 귀, 코, 혀, 몸, 마음의 접촉이 일어나 모든 마음에 영향을 주고 그 결과 모든 마음의 접촉으로 인한 느낌이 생긴 것이다. 그래서 눈, 귀, 코, 혀, 몸, 만호의 접촉을 조건으로 한 느낌은 눈, 귀, 코, 혀, 몸, 만호의 접촉에서 생긴 느낌보다 약하다. 수행을 할 때 이 두 느낌을 식별한다. 만호의 접촉은 의문 전향의 접촉으로 식별하면 된다. 이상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다. 눈, 귀, 코, 혀, 몸, 만호의 접촉이 일어나므로 눈, 귀, 코, 혀, 몸, 만호의 접촉에서 생긴 느낌이 일어난다.
<clears throat> 눈, 귀, 코, 혀, 몸, 마노의 접촉이 원인이고 눈, 귀, 코, 혀, 몸, 마노의 접촉에서 생긴 느낌이 결과이다. 오문 인식 과정과 오문 인식 과정 후에 일어나는 의문 인식 과정과 법을 대상으로 일어나는 의문 인식 과정에서 이것을 식별한다. 유익한 마음의 자와나와 해로운 마음의 자와나 인식 과정 모두를 이와 같이 식별한다. 네, 다음은 느낌이 일어나므로 갈애가 일어난다입니다. 여기서 느낌은 첫 번째 미래생에 대한 느낌이다. 그 느낌으로 인해 미래생에 대한 갈애가 지금 일어난다. 우리가 살면서 받는 많은 느낌은 갈애를 일으킨다. 어떤 느낌이 일으킨 갈애는 이 생에서 끝나 다음 생으로 연결되지 않는다. 이와 달리 어떤 느낌이 일으킨 갈애는 다음 생으로 연결된다. 십이연기는 계속되는 윤회의 원인과 결과에 대한 것이기 때문에 연기 수행에서 대상으로 삼는 갈애는 다음 생으로 연결되는 것이어야 한다. 이 갈애가 취착을 일으키고 취착은 존재를 일으키며 존재는 생을 일으킨다. 이런 이유로 파옥 사야도는 느낌이 일어나므로 갈애가 일어난다고 할 때의 느낌으로 다음 생에 대한 현재의 느낌을 삼았다. 그래서 느낌이 일어나므로 갈애가 일어난다고 할 때의 느낌은 첫 번째 미래생에 대한 현재의 느낌이고 갈애는 그 느낌으로 인해 현재 느끼는 갈애이다. 이렇게 식별하려면 첫 번째 미래생을 볼 수 있어야 한다. 나의 첫 번째 미래생은 스님으로서의 생이다. 그때 나에게 일어난 일에 대해 현재 나에게 느낌이 있고 그 느낌을 내가 좋아하여 그것에 대해 애착을 일으키면 그것이 곧 갈애이다. 예를 들어 내가 첫 번째 미래생에 법문을 하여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을 보고 현재 좋은 느낌이 들어 애착을 일으키면 갈애가 일어나는 것이다. 또 스님 생활이 마음에 들어 현재 그것에 대해 애착이 생기면 갈애가 일어나는 것이다. 첫 번째 미래생을 보고 현재 느낌을 받고 그 느낌을 토대로 애착이 생기면 느낌이 일어나므로 갈애가 일어난다고를 볼 수 있다. 이때 애착은 6가지로 일어난다. 다시 말해 형상, 소리, 냄새, 맛, 감촉, 법에 대해 갈애가 생긴다. 갈애를 의문 인식 과정에서 대상과 마음, 마음부스로 식별한다. 탐욕과 사견 또는 자만의 마음부스를 가진 해로운 마음이 자와나에서 일어나는 것을 본다. 이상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다. 눈, 귀, 코, 혀, 몸, 마노의 접촉에서 생긴 느낌이 일어나므로 형상, 소리, 냄새, 맛, 감촉, 법에 대한 갈애가 일어난다.
눈, 귀, 코, 혀, 몸, 만호의 접촉에서 생긴 느낌이 원인이고 형상, 소리, 냄새, 맛, 감촉, 법에 대한 갈애가 결과이다. 오문 인식 과정과 오문 인식 과정 후에 일어나는 의문 인식 과정과 법을 대상으로 일어나는 의문 인식 과정에서 이것을 식별한다. 유익한 마음의 자와나와 해로운 마음의 자와나의 인식 과정 모두를 이와 같이 식별한다. 갈애가 일어나므로 취착이 일어난다. 느낌을 원인으로 하여 처음 일어나는 애착을 갈애라고 하고 계속되는 갈애를 취착이라고 한다. 두 번째 이후의 갈애가 취착이다. 갈애가 이어서 일어나는 것을 보면 취착을 보는 것이다. 의문 인식 과정에서 보면 된다. 갈애와 같은 탐욕과 사견 또는 자만이 있는 해로운 마음의 자와나가 일어나는 것을 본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느낌이 일어나므로 갈애가 일어나고 그것이 미래생을 결정한다고 했습니다. 즉, 현재생에서 내가 어떠한 것을 원하는 느낌, 그것이 미래생을 결정짓는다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현재에 집중하는 삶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죠. 오늘도 현재생에 집중하는 행복한 하루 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